안녕하세요. 해선개미입니다. 오늘은 유월 일일 일요일인데요. 앞으로의 나스닥 중장기 흐름 그리고 골드와 채권 차트까지 좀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우선 나스닥 선물 네 시간 봉으로 보시면은 채널을, 상승 채널을 이탈했다가 장 막판에 큰 양봉이 나와줬지만 주요 저항선을 뚫지 못하고 끝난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고, 반등 나오더라도 매물대에 걸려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보는 관점인데요. 나스닥 중장기적으로는 크게 세 가지 경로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째로는 지금 하락이 거의 다 끝난 것이고 다시 한번 반등을 이어갈 것이라는 관점입니다. 이런 경로에서는 이번 상승이 오 다시 일 파, 그리고 조정이 오 다시 이 파, 그리고 오 다시 삼, 오 다시 사, 오 다시 오 파 형태로 상승을 이어나간다는 관점이 되겠습니다. 이 근거는 포모 랠리가 아직 나오지 않았다는 것이 그 근거가 되겠고요. 단점이라고 한다면 사 파 기간이 이 이 파와 비교했을 때 좀 짧게 나온 감이 있고, 이게 상승이 가능하려면은 바로 돌아오는 주에 큰 상승이 나와줘야 된다는 점이 조금 걸리는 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경로는 제가 말씀드렸던 이 오 파 절단 가능성인데요. 이 또한 사 파가 이 파에 비해서 조금 기간이 짧다는 단점이 있고 오 파 절단되었다는 것도 조금 미심쩍은 부분이 있습니다. 포모 랠리가 아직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상승이 끝났다고 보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긴 하지만 오 파 절단이라고 한다면은 에이비씨 형태로 A파는 이전 나스닥 이백 일선 부근까지 떨어졌다가 반등 주었다가 다시 한번 재차 이백 일선을 깨는 하락을 보여준 뒤에 상승을 시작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이백 일선이라고 한다면 나스닥 선물 기준으로 이만 사백오십에서 오백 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말씀을 따로 드리진 않았던 경로인데, 만약에 이번 주에 하락이 크게 나와준다면은 이와 같은 경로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본다면은 사 파가 이 파보다는 조금 길어지긴 하지만 사실 다른 경로도 마찬가지로 이 파의 기간과 사 파의 기간이 완전히 일치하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 파가 이번 주에 급속도로 떨어진 후에 반등 나와준다면 사 파의 기간, 이 이 파의 기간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보고 있고, 그 후에는 다시 한번 오 파, 포모 랠리가 나온 후에 조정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또한 이번 하락 당시에는 이백 일선, 이만 사백오십에서 이만 오백 선에서 반등을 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경로 중에서 이 두 번째 경로는 사실 포모 랠리가 반영이 안 됐기 때문에 조금 배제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번 주에 아래 꼬리를 좀 달아주더라도 상승이 바로 나와줘야지만 가능한 view고, 하락이 나올 때 이 이만 팔백 선은 지켜줘야지만 오 다시 일, 오 다시 이, 오 다시 삼 파 진행, 카운팅이 가능한 것이겠죠. 만약에 이번 하락이 쭉 하락하면서 이 저점을 건드리게 된다면 일 파, 이 파라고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약간의 하락은 나올 수 있어도 바로 상승을 해줘야지만 이런 경로가 맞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반대로 얘기한다면은 이번 주 초반에 다시 한번 금요일에 저점을 깨는 하락이 나온다면 이제 이 두 번째와 세 번째 경로를 생각해야 되는 것이고, 이 두 번째, 세 번째 경로는 공통점은 뭐냐면 하락하게 된다면 이 이백일선까지는 공통적으로 하락을 해줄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이만 사백오십에서 이만 오백 선에서는 숏포지션을 청산하거나 롱포지션을 진입할 수 있는 근거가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세 번째 경로를 가능성 높게 보는 이유 중에 또 하나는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 일본 금리 인상 이벤트와 칠월 구일 관세 효과 발효일, 이 두 가지 이벤트를 고려했을 때는 이 직전까지 상승을 해주다가 하락으로 전환되는 경로가 가장 그럴듯해 보입니다. 그렇지만 나스닥 현재로서는 양방향 다 열어두고 대응을 해야 되고, 이 파동 카운팅 관점보다는 변곡점이 나올 때 그 변곡점에 맞춰서 매매를 하는 것이 중요한 시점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차트 보면서 변곡점이 나올 때 말씀드리면서 매수 또는 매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에스 백 현물 차트 잠깐 추가로 보시면 지금 상승 채널에 겨우 걸쳐 있는데 월요일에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와준다면은 바로 말아올리기보다는 하락의 가능성을 더 높게 보고 있는 것이고요. 이렇게 하락 나왔다가 상승 나온다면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이 이만 이천 부근 고점을 넘긴다면 이만 이천오백 부근까지 이런 구간에서는 이제 숏 포지션 비중 있게 들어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이 이천십팔 년 무역전쟁 차트, 당시 차트거든요. 이 당시와 지금 비교해보면은 흐름이 비슷합니다. 이때 이 하락 이후에 어떻게 진행이 됐냐면은 이와 같이 포모 랠리가 한번 나온 뒤에 큰 하락이 나왔거든요. 이때 하락을 보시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와 같이 조정을 짧게 주고 올라간다면은 이 첫 번째 파동 카운팅처럼 되겠는 것이고요. 그렇지 않고 이 조정이 크게 진행된다면은 이 삼 번 카운팅과 같이 한번 이백일선 찍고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내리꽂는 형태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은 이때와 같은 큰 상승이 바로 나오기는 어렵다고 생각하는 것이, 이제 이때 보시면은 잠깐 조정 주고 바로 올라갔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조정 주고 바로 올라가지 못하고 한번 크게 꺾였기 때문에 바로 올라가기보다는 내리꽂는 흐름이 조금 더 나오지 않을까 가능성 높게 보고 있는 것이고요.
만약 주 초반에 바로 말라 올리는 이만 천오백 이상으로 뚫어주는 움직임을 보여준다면 이와 같은 흐름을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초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할 것이고 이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골드 차트 보겠습니다. 골드는 삼의 삼의 삼 파동을 지금 진행하는 것이며 현재는 사 파 그리고 오 파로의 전환점에 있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짧은 시간봉으로 보시면 지속적으로 말씀드려서 귀 아프실 수도 있는데 더블유 엑스 와이 엑스 Z 형태의 조정 또는 에이비씨 조정 이후에 일, 이, 삼으로 올라가는 이 두 가지 파동 카운팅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 두 번째 파동 카운팅을 더 확률 높게 보고 있는 이유는 저점 찍을 때마다 크게 반등 나와주고 있고 이번에도 삼천삼백 선을 지켜주면서 올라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 상승을 조금 더 높게 보고 있는 것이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는 지지선 삼천이백팔십과 삼천이백삼십오만을 말씀드렸는데 그 외에도 지금 삼천삼백 초반에도 지지선이 있더라고요. 보시면 이때 한번 지지, 두 번, 세 번, 세 번 지지되었고 한 번은 저항선으로 역할을 해주었고 그리고 또 이때 지지, 지지, 그리고 이때 지지되면서 총 한 여덟 번 정도의 지지와 저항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반대로 이 삼천삼백 선을 깨고 내려간다면은 비중 조절을 했다가 다시 한번 저점에서 올라오는 구간에서 비중을 늘려주는 것이 합리적인 매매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승을 높게 보고 있는 근거 중에 하나는 이때와 이때 지지가 나타났기 때문인데 그걸 깨주고 내려간다면 비중을 조금 조절해주고 저점에서 다시 담는 것이 조금 더 합리적이고 계좌를 지킬 수 있는 매매겠죠. 이러한 매매 전략 기반으로 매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상승을 해줄 때는 이 삼천오백을 넘는 상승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기대값이 큽니다. 상승 기대값이 크기 때문에 저점만 확인이 된다면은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채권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권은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데 지금 중장기적으로도 굉장히 저점 라인에 있고 매수하기도 좋은 시점에 있습니다. 이때도 보시면은 쌍바닥 형성하면서 올라주었고 이때 쌍바닥 형성한 상태에서 상승 그리고 조정 당시에 네 시간봉 이십일선 지켜주는 거 확인하고 이때 매수 들어갔다면은 그래도 이 구간부터 이 고점까지 약 칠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볼 수 있었거든요. 지금도 비슷한 구간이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저점 쌍바닥 확인됐다고 보고 있고 이번 상승 후 조정 과정에서 이 이십일선 지켜주고 올라준다면은 또 한번 칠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은 이번 주 안으로 올 것으로 보고 있고 백십이 초반에서는 매수 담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나스닥 채권 금 앞으로 한 달간 매매하는 데 있어서 주요 기준이 되는 매매 근거를 말씀드린 것이고요. 이것을 토대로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